근데 이제 웃기다. 놀러가는 와중에 급성 맹장염 병원을 찾아봐야 된다는 게.
진호 그냥 이거 내려줄게.
기다리는 동안 당일 피고 오면 되는 거 아이가?
그러니까 접수를 먼저 하자고. 근데 진우가 걱정하는 거는 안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니까 한 두 시간 걸린다 이러면 우리 여행에 차질 생기니까 술을 하지 말자는 거지. 오 층이네? 반충 서비스 센터 오랜만에 와본다. 우리 오 층인가? 구미에 있는 거? 삼 층? 아, 그냥 이걸로 입력하면 되지 뭐. 가서. 진호 접수하고 밥 먹으러 갖고 가. 여기 다리가 다 이거 옛날 디자인 이거 너무 신기하다.
여기 그거 있잖아, 팔만 대장경. 지랄 좀 하지 마.
여기 유네스코 동네라는데? 지아이의 노예가 된 사람들 같아.
서로 지금
아, 근데 찍기는
아, 솔직히 배는 많이 안 고픈데 국수 먹고 떡볶이 먹고 싶어. 아니, 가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? 청양분식. 아니, 나오지 않을까? 청양분식. 청양분식이라고.
고, 고물분식.
아, 저기 있다. 청양분식. 드디어 찾았군. 오. 도착. 야, 여섯 명인데 왜 이 자리를 잡은 거야?
여기 이렇게 이렇게 앉아.
아, 그래? 나 상위 옆에 앉아야겠다.
야, 근데 나 혼자 비 사골 국물.
왜? 언제 나와?
아, 사골 국물.
어, 그거 나온다.
아, 그 포장한 거 말고 진짜?
진짜 사골 국물.
아, 그런 것 같아서 내가 챙겨왔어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김치.
맛, 맛있겠다.
매운 김치예요?
열무?
그렇게 맵진 않아요.
난 매운 김치 좋아해.
매운 김치 좋아했어, 삼촌?
아,
네, 이 집에 김치가 안 매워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복숭아 맛있겠다. 복숭아 이런 거는 시장에 쌀 것 같은데. 뭔 말인지 알지? <laughs> 대답 없네?
이 악물고 모르는 척.
다 복숭아 싫어하나 보다.
도너 제육불고기 일 킬로그램 한 팩 구천구백 원.
그 우리 이 차 먹을 거 있잖아.
어?
이 차로 먹을 거.
이 차로 먹을 거? 이 차로 뭐 먹지?
튀김도 있고 전도 있고.
응. 지금 뭐 샀는데? 김치 있고.
일단 공
아, 참, 참소라쌀 개맛있겠다. 헉, 콩연노 참소라쌀 너무 좋아. 저런 거 너무 좋아.
하나 사자.
오독오독하니 맛있겠는데?
문어 숙회가 더 맛있겠다.
야, 민물장어가 참소라보다 싸네?
야, 두 개는 너무 많고 하나만.
참소라?
피아이 받았지? 돈 피아이 아이가 우리가.
그런가?
이제 엠엑스만.
상윤! 아, 씨, 씨, 뭐 이게 치킨은 살만한데 무슨 전이 이만 오천 원이야?
야, 이거 만 이천 원 개잖아.
너무 비싸.
저기 저기 있다. 아, 그런다.
저기서 과일 살라 했거든? 응. 저 과일 집는 순간 날파리가
한길 정말.
아, 과일 보러 가자.
<laughs>
제 팔 단 무항생제 팔란 계란 대사이즈 한 판 육천구백팔십 원.
이렇게 계산하고 가면 애들이 다 정리해 놓습니다.
계란 대사이즈 한 판 육천구백팔십 원.
그럼 숙소 체크인 세 시잖아요. 지금 오, 사십오 분? 네. 아, 그래요?
괜찮네.
아니 진짜 죽진 않아.
아니야, 세게 시켜가지고.
사장님. 이렇게 적혀 있잖아, 티에. <laughs> 우리는 쉬거든, 얘들아. 너네 일단 거기 있어. 내가 체크인을 할게. 사장님, 안녕하세요. 체크인 하려고요. 네.
혹시 아메리카노 몇 잔 필요하세요?
어, 저희 여섯 잔이요.
뭐 아메리카노?
어.
지금 갖다 놓으시고 제가 준비해드리면 한 분만 와서 가져가시면 돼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키 받았니? 누가, 누구 손에 있어? 아. 무농약 숙소네, 벌레 많은 거. 아, 욕조 물 받아야지. 욕조 물 다 받아지는데 네 시간 넘게 걸려.
몇 개 보지? 근데 나 있어. 아, 맞다. 천 원 주려고 그거 가져왔는데.
놔주려고? 뭐가 좀? 아, 그 케이스?
<laughs>
아, 저나 슈니발렌 갖고 왔어.
슈니발렌?
어.
어, 이거 아침에 테이크아웃 거다. 아, 뭐죠?
이게 뭔데? 안에 초코야?
슈니발렌이라고.
저 할머니가 이 동네 빌런인 것 같은데?
아니, 그 초코 치즈 슈가 파우더인가?
어? 이, 이 동네 빌런인 것 같아.
어, 할머니 좀 그런 것 같아.
또 오셨어.
빌런 아 치매 걸린 것 같은데 잠깐.
아니, 아들 찾는 것 같던데.
슈니발렌이라고 이거네.
응, 싸우시는 거야?
응, 계속 뭐 아들 찾으시.
아니 고양이가 왜 있냐고. 가는 숙소마다 고양이가 있네.
전자레인지 있나?
근데 귀여워. 귀엽게 생겼어.
귀여운 게 다가 아니야.
야, 고양이 기피제 있는데?
고양이 기피제가 있어?
한 번은 고양이 그 창- 앞창문 위 바로 위에서 오줌 싸가지고 앞창문에 타고 막 쭉 해갖고 다 굳었어.
되게 건강한 맛인데 이거? 싱겁다. 원래 이런 맛 아닌데. 내가 옛날에 먹던 슈니발레는 맛 하더라고.
이렇게 말씀하는.
나 하얀색이 내 스타일. 쌀대롱 맛난다. 맥주 한잔 할까?
음, 좋다.
맥주 샀나?
우리 맥주 샀었나?
끝났어.
응, 맥주 한 캔씩 할까? 맥주 땡기네. 어제 그렇게 술을 많이 먹었는데 또 땡겨?
그치.
오 정도.
있는 사람 없는데 이만큼 쌀려.
저 몇, 몇 살이야?
아, 생지연으로?
그리고 고양이 엉덩이 씨가 좋아하잖아.
그게 거기 엉덩이 쪽에 어 뭐 성감이 됐나?
교민하는 기분인데.
뭐 그래서 그렇대.
오, 카메라 보니까 한다.
아! 응, 채로 먹어도 될 것 같아. 너무 맛있겠다.
어, 이거 찬물이 안 나와. 유치원의 물이. 이거 비비면서 비비 가면서.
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이 친구 야무지게 먹는 친구.
어? 이게 달궈지다가 열이 죽어버려.
죽어버려.
죽어라.
힘덧살,
옷은
오겹살, 목살.
배고파.
이거 색깔이잖아?
응.
까면 파래.
어, 근데 카메라에서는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게 나와.
야, 여기 하얗잖아. 막 여기 하얗지, 하얗지?
응.
뒤집으면은 이 색깔 봐봐.
이게 영도 이국방입니다.
서로 두 색깔 어둡지?
아, 아. 걔 좀 심하다.
이거는
그거 피가 묻어서 그럴걸?
그래?
그러니까 그냥 어 <laughs> 벽지가.
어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안에 따야겠다.
비빔면.
형님 이거 줄까?
뭐, 뜨거. 어.
엄마야가 우마이까지.
아, 냉장고에 뭐하니 물이 많네, 이거.
아, 근데 그릴 좋다.
상윤이가 저 그릴 싫어하는데.
왜?
저게 중간쯤 하다 보면 열이 꺼지고 전달이 잘 안 돼.
나 뭐.
야, 오겹살 진짜 맛있겠다.
어, 오겹살 기대해주야.
한잔해.
아,
아까 카메라 앞에 좀 되는 거 아니야?
한잔해. 야, 이거 화요 같이.
안 몰라. 와, 이동환.
아! 이걸 눌러야 되는 거야.
눌러봐.
다시 다시 다시.
안 아픈데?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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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인가 봐. 볼까?
응. 소리 너무 귀엽다. 고양이 소리 같다. 아니야 아니야, 이거 게임 타이머인데 소리 이렇게 나는 거야.
신기하다. 이거 어떻게 하지?
야, 이거 뺏어, 이거 뺏어.
야, 이거 아니 이거 씨 적당히 해야지. 이거 뭐야 이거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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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낙장불입 아니?
어? 근데 나 아직 안 끝났잖아. 뱅.
보안관이 아니라 도둑놈이다. 뱅.
솔직히 이 정도 희생했다.
인디언 누가 냈다. 인디언.
구구 같아.
이거 잠깐. 이게 이게.
아이씨.
여기.
저거 뭐 너무 대놓고 저 먹으라고.
아니, 이거 먹어야 돼. 어우, 세다 이거.
쟤꼭 태울 줄 알아.
얼마나 필요해?
어? 일 대 삼.
잭콕 콜라가 없는데 어떻게 태워?
콜라 있잖아.
잭콕은 콜라랑 태워. 잭콕 있는 거잖아.
콜라 시켜줬다.
어, 뭐야, 나
자하 씻어야 돼.
우리 짠하고 먹자.
게으른 거 사.
짠하고 먹자, 진호야.
짠하고 먹자 했다.
짠하고 먹자고.
아, 왜 이래 진짜?
잘해.
근데 광각으로 찍었더라?
관광 아니야? 그거 일배야.
아, 일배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 터지면 안 돼.
아니 형님 말투가 그 일배 아니 누가 일배라고 하고
일배율이잖아 지금 방금은.
일 배라 지금 누가 일 배, 삼 배.
호지 차례.
내 얼굴 웃겨?
왜
뭐야?
내 얼굴 웃기냐고.
본인이 왜 본인이
내 얼굴 웃겨?
속이 너무 뜨겁다.
기분 안 좋아졌어.
먹어라 근데.
왜?
웃었잖아.
웃었잖아.
난 처누.
마셔.
내 얼굴 웃기냐고. 아니 내 얼굴 웃기냐고. 니.
아, 나 잠깐만 실래.
내 얼굴이 웃기냐고.
웃음 또 터졌나?
나 기분 너무 안 좋아. 나 기분 너무 안 좋아.
나 한 턴만, 나 한 턴만 실래.
왜 웃냐고. 왜 웃냐고.
둘, 셋. 샤넬, 구찌, 루이비통.
어, 시원, 시원 날리겠다.
야, 이거 인정이다. 이거 인정이다. 시원하네. 반지의 왕, 나니아 연대기.
반지요?
아, 그게 왜 하냐고.
메이즈 러너, 햄릿, 런닝맨?
햄릿 존나 좋아.
반지의 제왕.
어, 리코타 치즈, 체다 치즈, 파마산 치즈.
와, 역시 먹자랄.
나 일 등?
뭐 한 개 먹고.
나 그러면
너네 술 먹다가 이렇게 눕잖아? 그러면 무조건 너네 잠들어서 이도저도 아니 그냥 망했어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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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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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아! 아니 이제 군뽕 오진다. 군대도 시원찮은 거 나와놓고. 음, 치킨 하나. 아, 왜 이래 진짜.